안녕하십니까, EPI Advisor입니다. 저희가 이번 프레젠테이션을 마련한 목적은 최근에 저희가 이제 많은 질문을 받은 것 중에 하나가 또 이제 국가 기준으로 질문을 많이 받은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주식이 최근에 30, 40% 떨어지고 한국 주식도 뭐 한 40% 가까이 떨어지고 이런 구간이 지금 존재하고 있는데 중국은 어떠냐? 중국은 더 많이 떨어지지 않았냐? 이제 극단적으로 싼 국면이 아니냐? 사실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인들이 중국 시장에 대한 어떤 애정 이런 것들이 되게 많구나라는 사실 그런 부분을 느낀 것도 있었고, 한국에서 가장 해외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손쉽고 쉽게 접근하기가 좋은 시장이 중국이구나라는 부분도 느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작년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제가 많은 투자자분들, 기관 투자가를 포함해서 많은 투자자들을 만나봤을 때 저희는 이제 공공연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가 코로나가 이제 시작되고 나서 코로나 발원지인 중국이 가장 먼저 recover 될 거라는 부분에 저희는 exposure를 뒀었고, 극단적으로 싸졌을 때 저희는 중국 주식을 많이 샀었고, 그리고 작년부터 저희는 중국 exposure를 줄였고 올해 들어와서는 중국 exposure가 0이다 라는 이제 말씀을 이제 굳이 이제 말씀을 설명으로 많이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향후에 어떤 중국 시장을 저희가 저평가됐을 때 바라봤던 앵글이 더 이상 워킹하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 유효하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사실은 이제 배경 설명을 많이 드렸던 부분인데요. 지금 최근에 들어서 PBR이 한 배가 깨졌습니다. 그러니까 장부가치 한 배 이하에서 거래된다는 것은 향후에 주주가치가 훼손된다고 이제 투자자들이 생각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보시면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한 배가 깨졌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국내 이제 언론에서 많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뭐 ELS 관련된 이슈도 있는 것 같고요. 근데 그보다 저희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 왜 파느냐에 대해서는 이제 모두가 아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아무래도 사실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사실 많이 팔게 됐고, 그리고 누가 파느냐에 해당되는 부분은 뭐 아시는 부분도 있고 모르는 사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글로벌 투자 자금의 흐름을 계량적으로 저희가 분석을 해서 내부적으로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있는데, 그런 부분으로 보게 된다고 한다면 사실 9월까지만 하더라도 아시아 ex Japan 펀드를 비롯한 다양한 아시아에 투자하는 펀드들의 자금 유입이 꽤 있었습니다. 당연히 그러면 이제 중국도 샀을 거고요. 그러면은 9월달까지 사던 친구들이 갑자기 10월달 들어와갖고 최근 1, 2주 사이에 거의 이제 조 단위로 뭐 일견에 따르면 뭐 3조 정도 팔았다, 5조 정도 팔았다, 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소문으로 보게 되면 한 10조까지도 팔 수 있겠다라는 이제 소문도 돌기도 돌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것들은 뭐 개별 개별 다 뭐 붙잡아서 물어볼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그런 방향성이 잡혔다. 그러니까 누가 파는지도 이제 조금 확인이 된 것 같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팔고 있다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러면 저희가 정말로 싼 국면에 들어왔는데 그러면 언제까지 빠질 것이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언제까지 이들이 팔 것이냐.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미 PBR 한 배를 깼다는 거는 향후에 주주가치가 훼손된다는 걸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팔기 시작한 기관 투자가들이 특히 해외 투자자들이 좀 더 팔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기관 투자가들의 어떤 성향을 놓고 봤을 때 위험 관리를 하는 것이 수익률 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이제 의무고 목적인데, 그럴 때의 로스 컷, 그러니까 특정 자산을 샀을 때 예상치 못한 손실이 급격하게 확대되면 강제로 이 포트폴리오에서 이 투자 비중을 줄이거나 매도를 해야 되는 그런 위험관리 규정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에 급락했기 때문에 분명히 이런 로스 컷에 관련된 내부적인 지침들이 아마 시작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면 이제 강제로 매도가 나오는 경우가 발생을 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투자자들의 어떤 그 매도, 글로벌 기관 투자가들의 어떤 매도 동향이 좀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일단 단기적으로는. 그러면 그런 걸 일단 빼고 좀 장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 한 1, 2년 정도를 놓고 봤을 때, 그러면 언제 들어가서 이걸 사야 되느냐, 진짜 저평가됐다고 보고 살 수 있느냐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장기적인 측면에서 언제냐의 측면에서는 이 두 가지를 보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ROE를 보시던지 아니면 배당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ROE를 본다는 것은 향후에 PBR 1배 이하로 거래된다는 것은 향후에 주주 가치가 훼손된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장부 가치보다 더 낮게 팔아야 되는 부분이 발생한다는 것은 향후에 지금 가치보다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 장부 가치보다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회사, 그런 뭐 국가, 뭐 이렇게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만약에 PBR 1배 정도 거래를 했을 때는 보통 ROE가 10% 정도 넘어가게 되면 PBR 1배보다는 조금 더 주고 거래를 해야 된다. 조금 더 비싸게 거래를 해야 된다. 북 장부 가치보다는 조금 더 주고 거래를 해야 된다. 사실 이렇게 보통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ROE가 진짜로 10%를 초과하는지를 검토를 해보면, 아, 지금은 PBR 1배 이하라고 한다면 좀 싼 국면이 확실하구나 라는 부분에 대한 힌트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배당 측면에서 보신다고 한다면 주주 가치가 훼손되는 부분보다 배당을 많이 준다. 그 말은 이런 이제 다양한 이슈 때문에 PBR 1배 이하에서 거래돼서 싸긴 싼데 배당도 정말 많이 줘서 내가 뭐 향후에 좀 PBR 1배보다 좀 작게가 거래돼도 배당을 많이 주니까 그거에 비해서는 주주가치 훼손되는 거에 비해서는 배당으로 보상이 많이 되는구나. 그러한 시점에는 투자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시점에서 지금 중국을 투자할 것이냐, 그러면 너네는 어떻게 할 것이냐 라고 물으신다고 한다면 저희는 일단 말씀드렸던 것처럼 ROE나 배당 측면에서 확인될 때까지 저희는 좀 기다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뭐 처음에 팔기 시작한 이런 정치적인 이슈가 해결된다고 한다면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외국인 매도는 조금 더 지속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라는 게 저희가 공유 드릴 수 있는 그런 팩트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만약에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ROE라든지 배당이라든지 이걸 왜 파는지, 그리고 이 실제 이제 외국인들이 팔고 있는 부분에 대한 이런 데이터들이, 이런 팩트들이 확인된다고 한다면 조금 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서 이런 부분에 대한 판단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또 프레젠테이션을 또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